육십팔 번에 일 번 y는 삼 엑스를 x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후 y축에 대하여 대칭. 일 번 y는 삼 엑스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, 그러면 x자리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고, y축에 대, 대칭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 거죠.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 거다. 그리고 몇 콤마 몇을 지난다? 이 콤마 k를 지난다. k는 삼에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이십칠분의 일이 되겠고요. 이 번 y는 에이엑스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x축에 대칭은 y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, 이걸 좀 예쁘게 써주면 y는 마이너스, 마이너스를 반대편으로 옮긴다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x축 방향으로 이만큼, x축이 x 빼기, 그 다음에 y축으로 십만큼 더하기 뒤에다가 십 붙이고 몇 콤마 몇을 지난대요? 사 콤마 일을 지난다고 하니까 일은 마이너스 x에다 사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십이 돼서 a제곱이 구가 되겠네요. 그럼 a는 뿔마 삼인데 a는 양수라고 그랬죠. 여기서 문제에서 a는 밑은 무조건 양수입니다. 그래서 a는 삼이 나옵니다.